예. 시작해 주시죠.
우측 방향입니다. 오른쪽 첫 번째 차로를 이용하세요.
어, 어, 어. 어, 오늘 오전에 장관님 대면 보고를 하고 왔습니다. 음.
여기, 여기까지입니다.
음.
사실 저희가 이제 이야기하는 거는 그 녹취록에는 장군님 이렇게 문사령관이 언급한 것으로 돼 있는데 문사령관은 피고인을 장군님이라고 한 적이 없다. 과장님이라고 어, 호칭을 했었다 하는데 그 부분은 잘 안 들립니다.
네.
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뭐 그 음질 뭐 수정 수정본이 아니고 <laughs> 보정본 거기에는 이제 녹취록상에 계엄 보고라고 돼 있는데 이 원본상으로는 이 대면 보고 아니냐 하는 게 저희 제 주장이고요.
네, 예, 예, 예. 네.
혹시 필요하시면 다시 한번 예, 예.
지금 뒷부분 삼분의 일 부분으로 다시 돌려서 어, 그거보다 조금 뒤로. 어, 오케이. 네, 뒤로.
어, 어. 어, 오늘 오전에 장관님 대면 보고를 하고 왔습니다. 음.
이 부분
네. 일단 오늘 원본 청취 결과에 의하면 지금 계엄인지 대면인지 명확하게 지금 재판부에서는 들리 구분할 수 있을 정도로 들리지 않는 상태로 인지가 됐고요.
예.
어.
어, 어, 어. 어, 오늘 오전에 장관님 대면 보고를 하고 왔습니다. 음.
음.
계엄은 아닌 것 같은데요.
목록 십칠 번, 십팔 번의 수사보고서 기재 중 문상호의 발언인 계엄 보고, 어, 기재 부분과 관련해서는 원본 파일의 재생 청취 결과 계엄 보고인지 대면 보고인지를 명확하게 구분할 수 없는 상태였음을 확인하였다는 내용의 증거조사 결과를 고지합니다.